존경하는 귀빈 여러분, 청명한 가을철을 맞아서 공사관에 모두 바쁘실 텐데도 불구하시고 변함없이 저희 우당 역사문화 강좌에 깊은 관심을 가지시고 이처럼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익히 아시는 바와 같이 저희 우당 기념사업회에서는 3년 전부터 종로구청의 지원을 받아가면서 매월 이처럼 역사문화 강좌를 개최하여 오늘로써 28번째의 시민교양 강좌를 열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 강좌를 통해서 우리 역사의 진실을 밝히고 국민의 역사의식을 드높여서 나라 사랑 정신을 고취하려는 것이 저희들의 목표입니다. 우리가 건전한 국가 철학과 역사의식을 갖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역사 속의 진실을 밝혀서 다 같이 이에 공감하여 동조하게 될 때 비로소 국가 발전의 동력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5000년 우리 민족사에서 가장 뼈아픈 일은 1910년 경술국치로서 일본에게 주권을 빼앗겼던 일이겠습니다마는, 이보다 더욱 슬픈 일은 광복 이후 69년이 지났고 정부가 수립된 지 66년이 되었음에도 아직도 일제가 구축해놓은 무서운 식민사관에서 우리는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제는 우리 민족을 순치 길들이는 거죠. 순치 복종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옛날부터 중국과 일본의 지배를 받아왔었다는 해괴한 논리를 날조해서 그것을 우리에게 교육하고 홍보해 왔는데 그 뿌리가 아직까지도 잔존해 있는 것입니다. 저희 우당역사 문화강좌에서는 그동안 식민사관을 극복하고 우리 민족의 자주독립성을 강조하는 주제로 많은 강좌를 개최해 왔습니다. 그러나 식민사관의 뿌리가 워낙 깊고 넓게 퍼져 있어서 아직도 우리의 갈 길은 멀기만 합니다. 하지만 최근 출간된 신백강 교수의 사고전서 사례로 보는 한사군의 낭낭 이런 책과 또 하나 잃어버린 상고사 되찾은 고조선이라는 두 권의 저서를 읽고서 우리 역사 광복운동이 이제 본격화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대단히 고맙고 반가웠습니다.
이와 때를 같이 해서 오늘은 우리 고대사의 척추격인 한사군과 낙랑군의 위치에 관련된 강좌를 듣게 되겠습니다. 일제의 식민지 사관을 극복하는 데에 가장 먼저 또 크게 제기되는 쟁점이 바로 이 한사군의 위치 문제입니다. 일제는 중국 한나라가 우리 한반도 안에 한사군을 설치해서 우리나라를 통치해왔다고 주장했지만 최근 만리장성과 경항대운하와 더불어 중국의 3대 기적이라고 불리는 사고전서의 낙랑군이 오늘의 하북성 동쪽, 내몽골 남쪽, 중국의 요서 지역에 있었다는 사실 기록이 속속 발견되고 있습니다. 오늘 강사로 모신 정암 박사는 역사적 사료 중에서 특히 역사 지도를 통해서 한사군의 위치를 명쾌하게 밝혀 설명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정암 박사는 관동대학교 지리교육과를 졸업하시고 동국대학교에서 역사 지리를 연구하여 석사와 문학박사 학위를 받으셨습니다. 동국대학교, 관동대학교와 강원대학교에서 강의를 하셨고 현재는 한가람 역사문화연구소의 연구원으로 재직하고 계십니다. 정 박사는 지리학을 빛낸 24인의 거장들, 한국지명유래집 등을 공저하시고 근래 지리학의 개척자들 등 많은 번역서를 펴냈습니다. 그럼 정암 박사를 모시겠습니다.